안녕하세요, 김꼬티비의 김꼬입니다. 후! 오늘 날씨, 아 오늘 날씨 미쳤습니다 여러분. 그 제가 날씨 좋으면은 제가 저희 집 근방에서 제일 view가 예쁘다고 생각되는 곳이 아, 단양 단양 그 시 자체가 엄청 예뻐요. 그래서 날씨 좋을 때 꼭 단양을 먼저 촬영해서 업로드 해야겠다 매일 다짐을 하고 또 다짐했었는데 어 그게 오늘인 것 같습니다. 아, 하늘 미쳤죠? 나 미쳤다리 미쳤다리 미친 것 같아 진짜. 어, 이제 오프닝은 이렇게 열어봤고요. 제가 이따가 달리다가 예쁜 길이 나오면 다시 고프로를 켜서 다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어, 따라가 봅시다. 일행인 척. 혼자 가면 외로우니까 함께 가요. <laughs> 우! 끝내준다! 이거는 바이크 운전 안 해본 사람들은 절대 느낄 수 없다. 우와! 미쳤다! <laughs> 하늘을 나는 기분인데? 완전 위험해. 딱! 네. 어, 지금 한 절반 왔나? 어, 아직 절반 못 왔나? 어, 예. 지금 저는 충주 이제 근처에 왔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winding 코스가 나오는 곳이에요. 예, 여기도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 엄청 좋아하는 길입니다. 오늘 날씨 좋고 코스 좋고 내 컨디션 좋고 다 좋고 풍경 좋고 다 좋아요. 촬영되고 있지?
와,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와, 미쳤다, 미쳤어. 오! 오! 촬영되고 있지? 절경이다, 진짜. 멋있다. 너무 멋있다. 나중에 돈 많이 벌면은 저런 데다가 별장 짓고서 계절별로 놀러 가고 싶어요. 약간 view 좋은 곳에. 아, 너무 좋다. 자, 아, 김꼬티비의 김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어, 충주, 충주 코스를 지나고 뭐, 뭐지? 나루, 나루 휴게소, 어, 여기 선착장, 유람선 선착장, 나루 휴게소? 아, 이거 일 박 이 일 촬영지인데 충주 그 또 절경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잠깐 들려서 어, 사진 몇 거 찍고 다시 이어서 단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아, 장회나루휴게소. 장회나루 휴게소예요. 오케이.